마포구가 다양한 직업 정보를 얻고 진로 체험을 할 수 있는 제11회 마포 진로 박람회를 개최했습니다.
지난 12일 월드컵공원 평화광장 및 난지테마 관광숲길에서 마포구가 주최하고 마포진로직업체험지원센터에서 주관한 제11회 마포진로 박람회가 열렸습니다. 마포진로 박람회는 지역 청소년들에게 진로 탐색과 직업체험의 기회를 제공하는 행사로, 이날 행사에는 지역 내 13개 중학교 1학년 학생 약 2,500여 명이 참여했습니다. 미래·4차 산업과 환경·에너지, 미디어·언론, 스포츠와 문화·예술 등과 관련된 90여 개의 다양한 체험 이벤트 부스가 운영됐습니다. 특히 난지테마 관광숲길에 위치한 환경체험 부스에서는 청소년들이 자기발전 자전거 체험 및 환경보호 가방고리 만들기, 폴라로이드 사진 촬영 등 다양한 환경 프로그램을 체험하며 환경보호를 실천하는 계기를 만들었습니다.